곰국이 먹고 싶다는 거예요. 너무 이제 일을 안 하다가 갑자기 요즘 일을 많이 하니까 그래서 이제 곰국을 갖다 주고 바로 와야 돼요. 거기 앉아서 먹지도 않아.
응, 그치, 그치.
예, 바로 주고 갔다 오는데 바로 주고 돌아서 딱 보니까 곰국 하나만 달랑 넣고 그 뭐
예.
파.
무엇인가 아니 파 없어요.
파 같은 거.
파 없어.
파도 없어요?
파 없어. 뭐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는 밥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아, 햇반.
그걸 데펴서 그거를 숟가락으로 딱 해서 자기 반, 오빠 반 해서
즉석밥, 즉석밥.
진짜?
그걸 이렇게 먹고 있는 거예요.
어.
아유.
와.
파도 없어.
아유.
고추도 없어.
김치.
단무지도 없어.
어머 어머.
깍두기도 없어. 그래서 내가 사실은 이게 좀 올라왔어요, 그날.
40이야 뭐야. 아, 올라. 당연히 올라오죠. 당연히 올라오지.
아, 그리고 근데 그걸 참는 거예요.
어.
깍두기 하나라도 좀 꺼내 먹지. 뭐 혹시 못하고 그냥 돌아선 거예요.
근데 말 못했어요? 어. 어.
목이 다 메일려고 그러네. 그 이상하게 이제 치밀었어요, 혼자.
어.
엄마 입장에서 그럴 수 있지.
아, 제 입장에선 그랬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인가 그 다음 날. 이게 늦게 들어오면 집으로 안 가고 꼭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누가요?
맛있는 거 먹으려고.
아들이 엄마 밥 먹으러
먹고 싶은 거야. 못 얻어 먹으니까.
어.
오는 거예요.
못 얻어 먹는데.
밤 1시에.
예.
그럼 나는 그 다음 날 출근해야 돼요. 노래교실 가서 숨, 하, 사, 숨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들이 와가지고 뭐 지쳐가지고 오죠.
예.
이제 뭐 행사 뭐 두 개를 했다, 지방을 갔다 왔다, 뭐 차를 몇 시간 탔다 이러면 그냥 너무 안 돼가지고 또 뭐 뜨거운 국물이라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고 그러면 새벽 4시 금방 돼버려요.
음. 음. 예.
그렇게 해서 한 번은 또 참지 못하고 또 참지 못하고 저기 오빠가 이렇게 새벽에 온다든가 그러면 저 뭐 인스턴트 말고 뭐 이렇게 소화 잘 되는 거 뭐 이렇게 그러면 주면 좋을 것 같아.
뭐 무슨 얘기? 어.
그랬는데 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지?
그러더니
누나가 잘못했네.
그러더니.
우리 아들이
음.
엄마 내가 나이가 40이 넘었어 이제 이러는 거예요.
어.
응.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해요. 그리고 색시 편을 들더라고.
어, 꼭 맞는 말인데? 와.
그러면 어머니는 뭐라 그래야 돼요? 밥 먹으러 오지 말라 그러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
아, 그러면은 너 나한테 그렇게 말할 거면
어.
어.
우리 집에 오지 마라.
그렇지.
어.
네, 우리 집에 오지 말고 색시한테 가서 끓여달라 하고 라면이라도 끓여서 같이 끓여 먹고 거기서
그치?
어.
그래라.
어.
근데 우리 집에 오지 말라는 건 또 싫어해요.
아들이 문제예요.
아니야, 형. 아들 문제 아니야.
아들이 문제지.
아니, 그러면은 지금 아니, 그러니까 며느리한테는 뭘 바라는 거예요?
아들 며느리 가면서.
그 지금 이제 말을 했는데, 어.
아니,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리고 우리 며느리가 아, 예.
응.
뭐 이 정도라도.
아, 그 정도 톤이면 괜찮나요? 안 해.
네네. 아.